노태우 전 대통령 증조 할아버지 산소의 지기를 보겠습니다. 네, 지기가 있음을 엘로드 반응으로 보여주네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가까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산소에 지기가 있음을 엘로드 반응으로 보여주네요. 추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쪽에 바위가 아주 멋있네. 입수 쪽에 바위가 튼튼하게 잘 되어 있네요. 네, 입수에 바위 선익 쪽이네요. 다시 한번. 네, 추 반응을 한번 보입시다. 이게 현기적으로 보면 산소 터가 안 돼 보이는데 이게 엘로드 반응을 보이네. 근데 전순에 저기 바위인가?
자기가 이제 감사하는 거 지금.
네, 좀 경사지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부 전순이 있네. 명당 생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묘지 꼬리 부분입니다. 수평운동이네요. 요 혈은 크진 않는데 잘 쓰셨네. 네, 공분 옆쪽입니다. 네, 생교전 반응이요. 앞쪽에 보겠습니다. 앞쪽입니다. 네, 수평운동이고요. 정령 쪽 묘지 끝부분입니다. 수평운동이네요. 그러면 어, 명당틀을 만들어 크기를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
네, 증조부 산소 혈처 표시를 붉은 천띠로 이렇게 표시를 해봤네요. 네, 안산은 청룡이 안산을 만들었고요. 멀리에 소산이 우뚝 솟았는데 나무 사이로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요 가까이에 어, 백호사 선익이 가까이 붙어가 있네요. 청룡 선익은 이렇게 바위로 나타나 있고요. 아주 형기적으로도 어, 혈처의 조건을 갖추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노태우 대통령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에 왔는데요. 지기가 있는지를 엘로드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쪽 산소로 엘로드 반응을 나타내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저기 할아버지 산소가 저 자리에 엘로드 반응이 나타나네요. 뒤쪽에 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 할아버지 산소 쪽으로 엘로드 반응이 나타나고요. 안산은 이렇게 생겼고, 청룡은 이렇고, 백호는 가까이에서 선익처럼 잘 붙어 있네요. 어, 주산은 급하게 내려와서 어, 평지를 이룬 곳에 점회를 해 놓았네요. 그러면 어, 명당추 확인을 해보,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 산소 반응을 보였던 산소의 입수 부분입니다. 수평운동이고요. 어, 아니야. 우회전 생기 반응을 보이네요. 그러면 죄송합니다만 봉분이 좀 올라가 봉분의 중심입니다.
네, 여기도 생기 반응이고요. 봉분 앞쪽입니다. 죄송합니다. 올라갔어요. 여기는 수평운동요. 그러면 봉분의 삼분의 앞쪽에서 삼분의 일 지점입니다. 네, 여기 생기 반응이네요. 그러면 이 혈이 제법 큰데, 다시, 네, 여기도 회전운동, 묘 뒤 꽁지 부분에서 한참 올라왔습니다. 네, 여기 수평운동이네요. 그러면 이 묘 혈장의 지름이 한 삼 미터, 삼 미터 조금 넘겠네요. 어, 혈이 이만큼 큰데 할아버지 산소에 지기가 있음이 조사가 되었습니다. 어, 할머니 산소는 엘로드 반응이 없었으니까 그냥 지나갈게요. 할아버지 산소 우선 보기에는 습하고 해서 어, 요 뒤쪽에 용맥이 바로 어, 이어지고 있네요. 네, 잘 보았습니다. 네, 혈의 크기 표시를 이렇게 나무를 잘라서 놓았습니다. 봉분 어, 앞 삼분의 일 지점에서 봉분 꼬리 뒤쪽까지 해서 이 지점에서 산소가 완전히 혈처 안에 모셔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이시죠? 대충 혈장이 아주 좀 큽니다. 나무 가지를 꺾어 놓은 부분 안속에 혈처가 형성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노태우 대통령 선친산소에 왔습니다. 선친산소는 엘로드 반응이 그냥 지나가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엘로드가 지기 반응을 보이지가 않네요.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방향에서, 네, 그냥 엘로드 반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옆쪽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기 반응을 다시 보일 듯도 하긴 한데 제가 지금, 네, 엘로드 반응이 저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뒤쪽에 이 용맥인데요. 용맥에 이렇게 바위도 있고 용맥은 튼튼하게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날씨가 비가 오는 중이라서 어, 멀리 안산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청룡 안산을 만들었네요. 그럼 봉분의 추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분이 꽤나 높아요. 이제 이끼가, 습한 이끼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 봉분이 계속 수평 운동을 보이네요. 네, 수평 운동입니다. 이게 아버지인가? 그렇죠. 여기는 노태우 대통령 모친산소의 추반응을 보겠습니다. 네, 수평운동. 평범한 기후. 추, 명랑추, 명당생기 반응을 안 보이네요. 자, 다시 앞쪽에서 모친산소입니다. 네, 수평운동요. 그리고 부친산소 앞쪽에서 봅니다.
네, 역시 수평운동. 지기가 무해무덕지 평범한 기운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묘지 중간에쯤은 어떨까요? 네, 수평운동인데요. 어, 입수용맥을 보면 여기가 우선용입니다. 우선용은 우측이, 용맥이 우측이 높아야 되는데 좌측에 비해서 우측이 낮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기를 형성할 수 있는 형기적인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선익 부분도 아주 어, 나약하여 발달되지 못했네요. 어, 최고의 단점이 우선 우고가 되어야 되는데 우선 우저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혈을 만들 수 없는 조건을 가지고 있네요. 일반적인 평범한 기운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네, 노태우 전 대통령 부모 산소는 무기 평범한 기운으로 저는 어, 평가를 하였습니다. 오늘 비가 오는 날씨에 좋은 공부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